안녕하세요. 강원도 산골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비도 좀 내리고 날씨도 좀 쌀쌀해졌네요. 비가 내리다 보니까는 하늘도 좀 흐리고 해서 멀리 나가지 않고 집 주변에 과연 어떤 꽃들이 피어 있는가 가벼운 마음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귀뚜라기인데요. 어, 하얀 꽃이 많이 피어 있어요. 보니까는 개망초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는데 혹시 틀릴 수도 있겠네요. 네, 이것은 백일홍입니다. 백 일 동안 피어 있다고 해서 백일홍이라고 하는데요. 네, 아직 향이 있어서인지 벌들이 많이 날아들어요. 벌들이 향을 맡고 날아드는 것 같습니다. 글쎄요, 주변에 어디 양봉가가 있는 것 같죠?
땡이라네요. <laughs> 어머, 꿀벌이 한 마리 날아왔네요. 어디서 날아왔지? 이 동네에는 양봉하는 사람이 없는 것 같은데 토종벌 하는 사람들은 종종 있더라고요. 종종. 거기서 백일홍의 향기는 없는데 아마 수술 때문에, 꽃수술로 인해서 꽃가루 바지 하느라고 아마 날아오는 것 같습니다. 맞죠? 쪼이지 않게 조심조심 하세요, 여러분들. 아이고, 벌에 썼다. 지난번에 큰일 날 뻔했습니다. 지금 열대 빵 썩혔는데 눈탱이 방탱이 됐어요. <laughs> 근데 누가 약을 주시더라고? 뭔가 조금 그 다음날 조금 가라앉더라고요. 어머, 요건 채송화네. 보세요, 보세요. 겹꽃인 줄 알고 사다 심었더니 이렇게 헛꽃이 폈습니다. 여러분, 꽃 씨앗, 씨앗 사다 심을 때 조심하세요. 쏘은 거예요, 쏘은 거. 이런 게 그냥 하는 거죠, 그죠? 어마, 어느새 방아깨비가 날아와 앉아있네요. 아주 새끼네. 이제 가을 되면 이게 어른이 되고 방아도 찢는다 그러면 방아깨비.
어머, 방아깨비로 인해서 채송화가 흔들리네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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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호! 방아깨비 힘이 좋듯이 새끼 때도 힘이 좋네요. 예쁘죠?
바람이 날리는 거지. <laughs>
화면이 안 나면, 어, 나팔꽃. 이게 실은 아주 남보라라고 그러나? 진보라인데, 어젯밤 이거 저희 집 주위에,
몇
진한 남보라색인가 그랬는데 이렇게 어젯밤에 내린 비로 인해서 이렇게 색이 파래서 나팔꽃이 조금 밉네요.
아이고, 집이 날아가는 줄 알았어요. 집이 날아가는 줄. 알아, 아, 비가 쏟아지면
세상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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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엊그저께 우리가 사는 이곳 난리 나는 줄 알았어요. 난리. 세상에 바람이 부는데, 야, 우리 언니 애마 모닝이 날아가는 줄 알았어요. 모닝이. 어? 테라스에 놔놨던 의자, 양재, 다라이들 모두 날아가 길 저 마당에 떨어지고 무서워서 응? 난간에 올려놨던 화분도 다 내려놓고 어마어마어마 얘기하다 보니 이게 상추꽃이 폈네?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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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삼겹살 싸먹고 생선 싸먹을 때 먹는 상추 씨앗이 만들어지는 상추꽃이에요. 상추꽃. 예쁘죠? 어, 요거는 뱀도 쫓아준다는 금송화. 메리골드라고도 하는데 조금 틀린 것 같아요. 메리골드. 금송화. 메리골드보다 금송화가 더 이름이 예쁘죠? 와, 얘는 애기 때 애기 손가락 같은 데서 꽃이 피다가 가을만 되면 와우, 한 보따리 한 보따리 한, 한 보따리 한 보따리. 말로 표현을 못해요. 말로 표현을. 서리 내릴 때까지. 그리고 누가 미운 여자, 못생긴 여자를 호박꽃으로, 호박꽃이라고 해요? 얼마나 이쁜데 호박꽃이. 세상에 세상에. 올해 아마 호박을 삼, 사십 개 따먹은 것 같아요. 요 몇, 몇 개 심어가지고. 호박꽃도 꽃이라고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벌 날아들지요. 잠자리 날아들지요. 개미들까지 들어가 있고요. 너무너무 예쁘답니다. 호박꽃이 크고. 물망초로 여지껏 우리가 알고 있는데 저 산 너머 물 건너 파란 잎새 꽃잎은 나를 나를 잊지 마오. 이게 물망초라는 노래고 이게 물망초로 여지껏 알고 있는데 글쎄 찾아보니 뭐 개달개비래나 뭐래나. 암튼 아침에는 꽃이 폈다가 저녁만 되면 싹 사그라들고 아침만 되면 진한 보라꽃이 핀답니다. 이게 또 뭐야, 이게 또 뭐야, 이게 또 뭐야, 갑자기. 이게 뭐야, 이게. 고들빼기, 고들빼기 꽃이 폈네. 고들빼기 꽃이 있네. 아야, 하나 좀 할라, 한 멘트 하려고 보니까 바람에 흔들리는 고들빼기 씨네. 예쁘죠? 우리가 고들빼기 김치도 해먹고 장아찌도 해먹는 고들빼기. 그리고 요거는 괭이밥. 우리 옛날에 손톱을 물들일 때 백반을 쓰는데 백반이 없을 때 요 이파리 싸가지고 봉숭아 꽃잎과 같이 익여서 봉숭아 물도 들이고 했어요. 먹을 수도 있어요. 새콤해 먹으면 시큼해요. 그래서 시, 우리는 시골말, 촌놈, 촌놈이거든요. 저희가 촌놈말로 시광, 시광이라고 했어요. 이거 꽃을 만지면 톡 터져가지고 막 날아다니는데 얼굴에 튀면 얼굴도 따갑고 눈도 따갑고. 요거는 이거 해다 말고 따는 거예요. 요거는 달맞이 꽃이네요. 달맞이 종자유 알죠? 달맞이 기름하는 거 달맞이 꽃. 근데 요거는 밤에 밤에 위주로 피는데 가끔씩 이렇게 밤낮을 입고 낮에 피는 놈들도 있더라고요. 응? 일단 다 넣으면 이쁜데 어떻게 아직 이렇게 풀을 자르다 보니 말도 못 피잖아. 도라지 도라지 <laughs> 색도라지, 아니 도라 도라지. 이게 도라지 꽃이에요. 참 소박하고 예쁘죠? 흰색 보라색 같이 어울려 이렇게 피다 보면 그 색이 너무 예뻐요. 한 가지 꽃은 한 가지 색만 있으면 안 예쁘더라고요. 여러 가지 색깔이 어울려야 조화를 이뤄서 예쁜, 예쁜 것 같아요. 원 도라지를 먹기보단 그냥 시험 삼아 심어봤는데 이렇게 이렇게 컸네요. 보세요. 구경해보세요. 소박하고 시골 새씨 같죠? 보세요. 음, 바람에 흔들 흔들 흔들리고. 그다음 어, 이건 원추리 꽃이네. 원추리 아시죠? 봄에는 어린 싹을 나물로 먹고 그리고 그냥 놔두면 이렇게 예쁜 원추리 꽃이 핀답니다. 단점은 꽃이 오래 가지 않는다는 점. 근데 꽃은 예뻐요. 아주 주황색으로. 우리나라 곳곳 어느 곳에 양지바른 곳이든 그늘진 곳이든 항상 있는 이 원추리꽃. 원추리꽃이에요. 원추리꽃. 이쁘죠? 감상해보세요. 항상 있는 이 원추리꽃.